넘어질까 조심하십시오. 세상에 분주하고 화려한 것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아야 한다. 기다리다가 지쳐서 오락거리를 찾아 나서지 않아야 한다. 하나님께 생명보험을 든 신자들은 마음을 가라앉히고 본분을 지켜야 한다. 하나님 앞에 고요히 머무르고 그분 앞에 나가서 기도에 힘써야 한다. 주님을 간절히 기다리며 그 대열에서 이탈하지 말라. 신자들이 믿음에서 떨어져 나갈 때 배후에 잘못된 지식과 결정과 행동이 있다. 처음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처음 되는 반전이 생긴다. 그런 이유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많은 경고를 하셨다. 율법학자들을 조심하라. 그들은 높은 자리를 좋아한다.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의 누룩을 조심하라. 그들은 말만 하고 행하지는 않는다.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세상살이의 염려에 빠져 마음이 둔해질 것이다. 깨어있으라. 내가 도둑같이 올 때 너희는 그때를 알고 있어야 한다. 유튜브의 댓글들을 보면 많은 신자들이 이단의 누룩이나 그릇된 지식에 빠져 있거나 비방의 입을 가지고 있는 모습을 본다. 우리 중에는 염소가 있고 쭉정이와 가라지와 어리석은 자들이 있다고 성경은 증언한다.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뜻에 바로 서 있어야 하는데 이런저런 불량 음식을 섭취하다 보니 설득할 수 없는 지경에 빠져 있다. 이것은 적극적인 악으로 인식되지 않지만 소극적인 악으로 분류하기에 충분하다. 거짓 선지자들을 조심하라. 그들이 너희를 미혹할 것이다. 수많은 덫들과 거짓된 교훈들과 악한 사상들이 풀려나 있다. 의식주에 대한 과도한 염려에서부터 마음에 은밀하게 숨어있는 탐욕과 죄들과 욕망들이 있고 비방하는 빅마우스와 거짓 교리를 확산하는 거짓 교사들도 있다. 우리 마음은 거짓 신들의 전쟁터다. 사람은 누구나 자기 신을 선택해서 예배한다. 음식의 신, 음란의 신, 오락의 신, 성공의 신, 돈의 신, 성취, 사치, 가족, 자기 자신의 신들이 있다. 넘어질까 조심하라. 하나님에게서 떨어질까 조심하라. 선한 일에도 비방을 받지 않도록 조심하라.
너희가 믿음이란 암호를 안다고 해서 천국에 들어가는 것은 아니다. 예컨대 주님 주님 한다고 해서 우리가 주님의 일을 열심히 했습니다. 정말 큰 사역의 결과도 성취했습니다. 그러나 나는 너희를 모른다고 말할 것이다. 아버지의 뜻이 아니라면 너희 자신의 야망을 위한 것이다. 천국의 백성을 검증하는 방법이 있다. 너희의 삶에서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있다면 너희는 천국 백성이다. 잎이 무성하지만 열매가 없다면, 열매가 있지만 나쁜 열매라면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다. 천국 백성이 되려면 천국 백성답게 살아야 한다. 당신의 가정은 아름답습니까? 당신의 입은 예쁜 말만 나옵니까? 당신의 마음에서는 오직 주님을 향한 사랑으로 충만합니까? 한결같은 마음을 견지하고 있습니까? 주님의 말씀이 당신의 삶을 주장하고 있습니까? 너희가 열매를 맺으려면 너희는 내 안에 머물러야 한다. 나는 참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다. 너희가 나무에 붙어있지 않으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다. 열매 없는 가지는 잘라버린다. 열매를 더 맺게 하기 위해 가지를 잘라버린다. 잘린 가지는 불에 태워진다. 이 과정은 고통스러울 수도 있다. 믿음의 고백에서 성령에 의한 생명에너지가 부어져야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있다. 포도나무와 가지는 연합의 관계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거하려면 그분의 말씀과 계명을 지켜야 한다. 지킨다는 것은 말만 하는 믿음이 아니라 삶에서 행함이 있다는 의미다. 주 안에서 말씀을 행하라. 많은 미혹들과 거짓 교리들이 교회를 황폐화시켰다. 그들이 넓은 길에 서 있으면서도 천국을 기대한다. 생명이 보존되는 관계성에서는 주님의 말씀과 계명을 지키는 것이고 성령으로부터 올바른 생명의 에너지를 공급받는 것이고 주님 안에서 신뢰하고 교제하고 그의 뜻을 따라 행하는 것이다. 이것은 내 안에 머물러라 하신 말씀에 입각한 삶이다.
우리는 성장하고 싶어한다. 새로운 수준에 도달하고 돌파하고 변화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싶어한다. 돌파구를 찾는 방법과 열쇠는 그분 안에 머무르는 것이다. 그러나 방심하고 나태하면 넘어진다. 주님께서 하신 말씀을 연구하십시오. 그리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십시오. 사람의 미혹에 우왕좌왕하지 마십시오. 사람을 따라가지 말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십시오. 주님 안에 머무르십시오. 거듭 말하노니 주님 안에 머무르십시오. 이제 곧 오시리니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그날이 더 가까워져서 카운트다운을 합니다. 어제는 지나갔지만 오늘은 설레임으로 기다립니다. 영광의 그날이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나의 삶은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입니다. 종일토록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을 사랑합니다. 마라나타.